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. 요 근래 뉴비분들이 약간 어, 어비스 장비가 만약에 좀 모으실 수 있는 여력이 되시는 분들이면 개인적으로는 무기를 맞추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원정 보시면 그 여러분들이 만약에 무기를 못 맞춘 상태잖아요. 그럼 이 우르구구를 맨날 돌아야 돼요. 제가 이 우르구구를 더럽게 많이 돌았습니다. 우르구구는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무기 나올 확률이 칠 점 오 퍼센트인데 이 중에 내 무기가 또 나와야 되잖아요. 그럼 칠 점 오 곱하기 백분의 오를 또 뚫어야 됩니다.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이죠, 사실상. 진짜 어려운 확률이야, 먹는 게. 그에 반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십 부장 무기를 쭉 쓴다고 치면, 그리고 피브이피에서도 세고 그 다음에 데미지도 십 부장 무기 자체가 아이템 레벨이 한 육십칠 레벨인가 되기 때문에 건룡왕 마법사랑 비교해봐도 많이 딸리지가 않아요. 거기 피브이피 피해 증폭도 있으니까 피브이피 할 때 훨씬 좋기도 하고, 게다가 걔는 십오 강 때릴 수 있어요. 아깝지가 않아. 결국에 끝까지 가야 될 애니까. 십오 강하고 뭐 늘무 쓰시는 분들은 제외하지만 저는 지금도 크로메데의 분노 마법서를 추출을 했는데 그거랑 십 부장 마법서 둘 중에 하나 써야 한다면은 십 부장 마법서를 쓸 겁니다. 그래가지고 십 부장 마법서는 진짜 지금 시즌 안에서는 어차피 백 부장까지는 만들기가 진짜 힘든 상황이니까 거의 엔드 무기라고 보면 돼요. 십오 강 한 다음에 돌파해버리면은 말도 안 되게 스펙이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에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있는 그 아이나 아니면은 이런 용무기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것들 영혼각인을 좋은 걸로 다 뽑으면 그 무기가 훨씬 좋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보다 무기 하나 뽑고 나면 이제 여기를 갈 필요가 없어요. 아울도르는 날개도 별로 안 좋습니다. 이 날개는 아울 이거 날개는 이제 공격력이 육십만 붙어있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이 숲정령의 날개는 금액도 비싸요. 보스 공격력이랑 보스 피해 증폭이 삼 점 오 퍼센트 같이 달려있잖아요. 공격이 심지어 구십오입니다. 그리고 피브이에서 거의 최고의 날개거든요. 이 날개까지 얻으면서 동시에 여기에 바크론의 공중섬 여기를 돌면은 여기는 좋은 게 칠 점 오 퍼센트 확률만 뚫으면 다 내 거야. 그죠? 뭐가 나오든 가더랑 해가지고 그 와중에 가더가 좀 확률은 낮지만 그래도 가더 제외한 나머지 것들을 챙길 수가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무기를 먼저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맞지, 안 그러면 우르구구에서 거의 망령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얻은 이 날개는 또 진짜 비싼 금액에 팔려요. 아까 말한 대로 되게 좋은 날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날개 하나 먹고 내 거 이제 바꿔가지고 이제 날개 같은 경우는 이 보상, 이 뭐야 큐브 보상 보시면 여기에 개별 확률로 하나는 백 퍼센트 나오고 그 오십 퍼센트 확률로 나와서 두 번 쓰는 걸 쓰면 세 개를 얻을 수 있어요. 근데 총 한 오십 개 있으면은 만들어지기 때문에 한 열다섯 번 이렇게 가면은 거의 그래도 한 열여섯 번, 열일곱 번 이 정도 가야지만 이제 날개가 만들어지는데, 그러는 와중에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확성, 확정 보상도 봐봐. 여기서 이제 가더는 못 받네요. 그래도 이제 장비 하나 비어있는 것도 골라가지고 하면 아이템 레벨이 얼마나 빨리 오르겠습니까? 이렇게 해야지. 이 말아먹을 울루구구 이 무기 확률 더럽게 안 나오는 거에 박혀가지고 고생하면 큰일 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, 여러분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아니면은 이제 어비스 장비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무기를 건용왕 무기나 이런 것들을 진짜 좀 차라리 먼저 해버리면은 더 낫는 것 같기도 해요. 괜히 강화하면서 막 그 날리는 것보다 그 건용 무기 정도라도 이제 해놓으면 거의 쭉 쓸 수 있으니까 그거 꼭 해가지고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꿀팁들 계속 안내해 드리니까요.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